형님들, 제가 오늘 유튜브 편집할 게 없어가지고 저녁 방송 켰습니다. 예? 아, 잠깐만, 맛있는 거 없냐? 일단 몰라. 이만한 같이 먹어. 이만한 같이 먹고 생각하자. 오!
찌그러뜨려주마.
허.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인.
바드 해금 좀 하자. 아니, 아까 전에 우리가 이슈탈 바드 리롤 이거 덱파워 말 안 되더라고요, 님들. 아, 진짜 우리 만난 거? 밀리오 안 나오면 죽는다, 진짜. 네. 협박도 안 통하는 거 보니까 이 자식 보통 내기 아니네요. 인정합니다. 네. 이러면 인정이요. 아, 잠깐만 있어봐봐. 아, 죽겠네, 이거. 한 명 겹치네, 이거. 아니, 이 자식 이거 밀리오 먹을 거 아니야. 아, 미치겠네. 아, 뺏겼네. 아, 형님들 안 되겠다. plan B로 간다, 나. 아, 형들아, 기다려봐라. plan B로 간다. 야, 이거다. 야, 야스오로 간다. 알았나? 이만한같이 4개 받으면서 야삼 날먹친다. 가자. 죽어보자, 마. 아, 연운이가, 아, 나가자, 그냥. 아, 답이 없다, 그냥, 진짜로, 이거. 아, 죽었다, 그냥, 진짜. 잠시만. 아, 템 넣으면 안 되지. 아, 이거 오리아나 해금하면 게임 터진다, 진짜로. 정신 차려라. 맛은 있네. 아, 증강 고를 때 티어머라 하신 건 이제 OP.GG 앱인데요. 제 거 유튜브 커뮤니티, 아, 제 거 유튜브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있습니다, 형님.
안 되지.
뭐야? 유물로 하자, 그냥 시원하게. 야, 요네 참피박 고트지. 아, 나 고트 확인. 어, 고트.
간다! 바이언니한테 내가
그렇지! 그렇지! 짜장면까지.
징팽자 따위가 아니라 난 주먹으로 말해.
그렇지! 아, 퍼준다, 퍼줘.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인.
어? 퍼준다, 그냥. 야, 바이 삼성 찍자, 그냥. 뽀빠이. 야, 시금치 파워, 오케이.
주먹으로
Good. 아, 야, 바이 삼성 나오겠는데? 아, 진짜입니까? 어, 야, 이거 좀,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찌그러뜨려주마.
어? 아, 잠시만, 죽겠네. 오리아나를 해금해버리면 야스오가 안 나와요, 이거. 진짜로. 억까 당해가지고. 우리가 롤체하면서 억까 one day two day 당하는 것도 아니잖아. 알잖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자, 바람둥이 어서오고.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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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잠깐만, 이 코스 몇 마리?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됐고. 오케이. 이 자리에 로리스드. 야, 구인수 너무 좋다.
중심은 침묵.
됐어. 야스오, 그렇지! 근데 이거를 노렸다고, 이거를. 여기서 야스오 만약 한 마리 더 나왔다? 그럼 바닥 긁어가지고 다음 턴 바로 요네 해금했다.
미니미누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아, 미니미니 감사합니다.
메이행님 이제 가끔 저녁에도 방송 키는 겁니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네, 가끔 저녁에도 방송 켜요.
난 데마시아의 꿈을 위해 싸운다.
아, 야스오 아무도 안 쓰고 깐부도 많잖아. 주세요, 진짜.
집으로 가는 길을
아, 장난하지 마세요, 라이엇 게임즈.
자운이 미래다. 내 운명은 내가 정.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 썸파 말고 뭐. 아, 좋은데? 느낌 쫙 올라오네. 야, 말 안 되고.
아자칸으로
게임이 재밌는데? 형들?
애들 동화책에나 나오는 이야기인 줄 알았건만.
나 몰라, 이렇게 하자. 솔직히 지금 진짜 세잖아. 바드 좀만 더 써도 될 것 같아. 팔렙 가서 아지르 훈수 그만두세요. 예? 아지르 훈수 두지 마셔요. 오, 어휴,
이야기는
아, 참피바 때문에 아트록스 공짜 이거면 4학살? 아하, 잠시만. 조개 없나? 없네.
동생아, 우리의 길이 다시 엇갈리게 됐구나. 우리의 검도.
어때, 분해기 두 개니까? 오케이, 가자. 아, 템도 좋노. 달달하네? 아트 플러스 알파 넣고 4학살로 마무리해야겠다. 오고 안 써야겠다, 그냥. 모렐로 캐논 줘야겠다, 그냥.
이렇게 맞이할 생각은 아니겠지?
야, 근데 왜 이렇게 세지? 아, 거결 좋고요. 거결 나위 좋고요. 아, 일단 이렇게 가야겠는데. 일단 이 해라. 안전하게 좀 딜 넣어놔 주자.
요네가 신입니다. 요네가 신입니다, 여러분. 요네가 신이요. 요네가 신. 아, 근데 야스오 때문에 아트록스 주는 게 더 세지 않을까, 님들? 맛만 볼까? 아, 아트록스한테 템 주는 거 자체가 별론가, 님들? 진지하게 어때요? 근데 요네랑 야스오랑 가족이어가지고 같이 하는 게 맞긴 한 것 같은데, 야스오는 도장 하나 딱 먹어와서 주면 되겠는데. 일단 순 너무 좋아요. 야, 풀템 아트록스랑 노템 야스오랑 그 딜량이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맞고 아트록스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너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아트야. 아니, 아트 더럽게 센데, 잠시만. 아니, 아트록스 딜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모래 잘 묻혔다. 아트록스 폼 봐라? 아트록스 폼 봐라? 야, 아트가 딜량 1등 먹는다, 형들아. 뭐고 이거? 요삼 찍어야지.
맹세의 힘!
안식을 찾을 수 있지. 난 언제쯤 안식을 찾을 수 있지?
바로 이성이네. 무조건 요삼 찍어야겠다, 1등 하려면.
나이스. 거결세 복사. 아, 큰일났다 이거. 엄마 미안해. 많이 큰일났는데? 잘 피했다. 아, 야, 아트록스 바로 패시브 빠졌다. 야, 미쳤다 이거. 아트록스의 매드무비? 야, 다 팔고, 다 팔고 찍, 다 팔찍. 벨베스 일하냐? 벨베스가 함정이네. 거학 세트에 라위 야스오 해야겠다 야. 벨베스 이마 함정이네. 다음부터 진짜 무조건 이거 지면은 만약 다 팔고 요네 하면 찍어야 돼 진짜.
날 맞이해, 나의 예언자여.
미안하다 세트야. 아, 안 나오노.
만물의 존재.
아, 안 나오노.
내 성질머리는 사실 어머니를 닮은 거라.
나왔노.
언제쯤 당신을 찾을 수 있지?
요네가 신이 됩니다. 와, 다르긴 하다잉. 하세기! 밤끝 없어도 돼. 야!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